제가 요즘 세력들이 얼마나 개미를 잘 터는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진짜 강한 강세주 있죠. 정말 강한 강세주는 요즘에 못 갑니다. 그런데 강세주가 아니라 좀 약한 종목들이 있어요. 수급이 다소 약한 편에 속하는 거죠. 예를 들면 동구바이오 제약 보시면 거래대금이 굉장히 약해요. 이십억을 못 넘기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요즘엔 이런 종목이 잘 올라갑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올까요? 이게 흔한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반대였죠. 원래 수급이 좋은 종목이 잘 오르고 수급이 약한 종목이 오르는 것처럼 하다가 내려가고, 이런 상황이 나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수급을 너무 잘 봐서 수급주의 종목에 매수를 들어가서 그래요. 요즘에 미국 대선 관련주가 뜨고 있죠. 그래서 마리화나 관련주로 우리바이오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가 저항이겠죠. 오늘 우리바이오 종목이 관련주로서 상승을 좀 크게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때가 문제죠. 이십사 분, 이때 아마 많이 물렸을 거예요. 이십사 분에 돌파를 하게 됩니다. 거래 대금이 한 팔십억 정도 발생을 하면서, 그런데 돌파를 하자마자, 이게 말이 됩니까? 돌파를 하자마자 갑자기 누군가 시장가로 던지면서 차트가 무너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요. 자, 여러분 십 초봉으로 한번 볼게요. 바로 이 상황인데 보시면 앞에 저항을 뚫을 거야 하면서 거래가 발생하면서 올랐다가 그리고 돌파를 했다가 곧바로 무너지게 됩니다. 무너지게 되니까 곧바로 long body 음봉이, 이건 손을 쓸 틈이 없죠. 바로 무너진 거라서. 이게 십 초봉인데 일 초봉으로 봐볼까요? 네, 보시면 일 초 만에 이 퍼센트 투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오 초 정도의 간격으로 또다시 한 이 퍼센트 정도가 더 밀린 거죠. 재료가 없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당일 고점을 돌파하려는 거고, 누군가 수급을 발생을 시켰고요. 분명히 여기 보시면 거래가 한 방에 들어오죠. 누군가 시장가로 샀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그러다가 갑자기 또 한 번 돌파를 시작하니까 곧바로 투매를 만들어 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사람들이 돌파 매수 관점으로 이거를 많이 샀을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수급을 쏘고도 세력들이 보내지 않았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세력들이 프로그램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반등 나왔나요? 아니죠. 더 밀려버렸죠. 그리고 아직도 지금 열 시가 넘어가는데도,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도 한 시간 넘게 고통을 주고 있는 중입니다. 고점에서부터는 한 팔 퍼센트 정도 밀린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요즘은 수급을 쫓아가면은 오히려 함정에 빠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 여기 돌파했을 때 아마 주식을 좀 잘한다는 사람들도, 고수라는 사람들도 여기서 많이 샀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밀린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또 아니거든요. 왜냐면 우리바이오 종목이 지금 시점에서 시장에서는 가장 강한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럼 여기에 대한 해법이 없냐? 있습니다. 뭐냐면 이게 참 제가 말씀드렸지만 슬픈 부분이 뭐냐면 다 같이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요, 시장이. 그러니까 세력들이 허용해주는 그 수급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도를 지나쳐버리면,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나 이런 종목들은 수급이 많이 들어와도 세력들이 소화를 해줘요. 왜냐면 종목 자체가 올리기 힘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해준단 말이죠. 근데 우리바이오 이런 종목은 사실은 엄청 강한 종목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소화할 수 있는 물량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세력들이 더 심하게 이 종목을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은 뭐냐면 지금은 무리를 하지 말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거 자주 말씀드리는 거라서 제가 좀 민망한데 근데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뭘 기다리냐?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아마 미수를 또 쓰면서 이거 물을 탔을 가능성이 높아요. 반등 나오면 나오겠다는 거죠. 근데 평단을 낮춰야 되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올라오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미수 매매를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만약에 반등이 안 나오고 한 번 더 밀잖아요. 그럼 미수 매매 꼈다가 하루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렇게 손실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자주 나오면 나올수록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깡통을 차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럼 또 이제 웃긴 게 뭐냐면 깡통을 많이 차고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잖아요. 그럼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수급주, 강세주가 잘 올라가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지금과 같이 투매가 막 나오고 개미를 막 터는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께서 무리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오히려 잡주라고 얘기했던 종목이 더 잘 가는 상황. 데이 트레이딩을 좀 배우신 분들은 알 거예요. K옥션 같은 거 매수 안 합니다. 왜냐면 거래대금이 너무 약해요. 호가도 너무 얇고 이거 매수하기가 쉽지 않은 종목이에요. 근데 이런 종목이 지금 굉장히 잘 오른다는 거죠. 왜? 사람들은 수급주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거 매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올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이 똑똑해지니까 이런 걸 매수 안 한다는 거죠. 예전 같았으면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 매수하거든요. 그냥 급등하는 것만 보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엔 또 이런 거 털어버리고 그랬죠. 강세주만 오르고. 그래서 강세주 매수해야 된다, 주도주 매수해야 된다. 그래서 그 말이 이제 유튜브나 뭐 투자자들 사이에서 유행이 된 거예요. 주도주, 강세주 이렇게 거의 공식처럼. 근데 이젠 그 공식이 반대로 됐다는 거죠. 진짜 웃기죠. 진짜 웃겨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이렇게 상대적으로 움직이니까 야, 시장에서 어려운 말이지만 눈치를 잘 봐야 됩니다. 진짜 어려운 말인데 눈치를 잘 보시고 상황을 잘 파악하시고 차트 움직임을 분석하시면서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구나, 또 개인들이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